그래도 우리가 내일 다 3명 다 휴가고 이렇게 밤에 타르코프를 할 수 있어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게. 내 인생에 이렇게 행복한 시간은 얼마 얼마 길지 않을 거야.
이거 만약에 PC방에서 했으면 밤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아, 저만 따라오십시오. 기숙사 쪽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응, 그래서.
아, 비가 많이 오니까 시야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어.
씨.
아우, 음산해, 씨발. 커스텀은 진짜 커스텀만의 매력이 있어.
갑자기 여기서 피웅, 피웅 하고 하나씩 픽픽 쓰러져.
그것이 타르코프.
기숙사 멀리서 보입니다. 기숙사 scav 아니면 파밍.
지나갑시다. 응.
빨간 창고 안으로 진입합니다. 네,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예.
네, 경비실로. 빨간 창고에서 지금 총소리 났어. 봐봐, 뛴다, 뛴다.
어.
유저다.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앞에.
유저, 유저.
유저.
도망갔어, 저 벽으로.
저 탱크 있는 쪽으로 도망갔어요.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간 게 아니야. 우리 바로 정면.
탱크 저쪽에 있어. 탱크 뒤에, 탱크 뒤에.
탱크 뒤에 있다고?
탱크 쪽에 있으니까 싸줘, 싸줘. 나는 왼쪽으로 할 테니까 오른쪽으로 가.
아니, 탱크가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아, 저기 오케이, 보인다.
싸, 오른쪽 봐, 오른쪽. 오른쪽, 나 왼쪽 볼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싸버리지.
뛴다, 뛰어, 뛰어. 왼쪽으로 뛰었어요.
아?
버스 뒤에, 버스 뒤에.
버스 뒤, 버스.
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새끼 저기.
어디, 어디? 뒤에, 아, 뒤에, 우리 뒤에. 우리 컨테이너 뒤로 왔어. 아, 나 죽었어.
아이,
아, 나 죽.
아, 돌아왔어. 쟤는 두 명이야.
두 명이네.
옷이 달라. 아, 옷이 달라. 두 명이야. 한 명이 우리 시야 교란하고 뒤로 왔어.
뭐야, 둘 다 죽었어요?
나 죽었어.
예, 저 죽었습니다.
아우, 나 죽었다. 헤헤.
우리 아직 실력이
되게
이동합니다.
네.
클리어. 오른쪽 보고 왔어요. 없어.
자, 총 누가 쏠 거야?
됐어요?
네가 쏴.
내 한 발 쏠게.
반응 없음.
<laughs> 너 소음기 달려있지, 총에.
<laughs> 왜 이렇게 총이 또 조용하게 나가, 미친 새끼가. <laughs>
소음기 달려 총에?
딴 사람이 쏴줘요.
예, 제가 써볼게요, 그럼.
존나 웃겨. 핑 소리가 나. 시원시원하네.
달린다.
발. 아, 저 AI가 아닌데?
뒤에서 쏴줄래? 내가 가.
아니야, 세핑 scav야. 저 새끼 움직임이 존나 빨라.
온다.
온다.
와, 두 명이야.
팩토리에서 짧은 코스로 죽이면서 바로 탈출하시죠. 발소리 들려? 오!
앞에.
죽였어.
글자.
죽였어.
아우, 야.
오세요.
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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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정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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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있잖아, scav 있잖아.
씨발.
아, 진짜.
아니, 죽이면서 가면 되지. 우리 3명인데.
아니, 죽이면서 가도
뭐야? 왜 안 보이지? 누가 쏘는 거야?
내가 맞췄어요, 뒤에서.
그냥 와. 그냥 탈출합시다. 뛰어, 뛰어. 이 경로가 그래도 제일 빨라. 그러면 지금은 저기 scav 잡으러 온 거예요?
scav 자꾸 다시 들어와야 돼. 게스트하러. 다 먹었네, 누가.
네.
어?
밖에. 총소리.
밖에 싸운다.
와, 미쳤다. <gasps> 뭘 쏘는 거야?
아이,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게 뭔 소리예요?
경기관총 같은데?
저 또 워존 하는 사람 들어왔는데. <laughs> 큰일 났다.
아니, 누가 헬기 타고 왔어.
아니, 씨, 타르코프를 해야지 워존을 하고 있어. 우리 저쪽으로 갈 거야? 저기 제일 빠른 루트로 갈 거야? 여기에 scav들이 좀 있으니까 보시죠.
출구에.
저기 앞에, 앞에, 저기 user scav.
앞에! 앞에!
보셨죠?
예. 어, 씨, 어,
네.
나 못 봤는데?
왼쪽으로 돌아야 돼.
어,
뭐 바주카포도 있나?
탄.
우리 뒤쪽에서 쏘는데 총을? 누가?
아니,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아,
뭐야? 아, 죽었어.
나 죽었어요.
잡았어, 둘 다.
아, 타이드님이 우리 쐈는데? 타이드님이 우리 다 죽였는데?
타이, 타이드.
내가 쏜 거예요? <laughs> 나는 내
다 죽였어, 우리.
<laughs>
뒤에서 쏜다 그래가지고.
우리 편인데 왜 자꾸 쏘나 했어. 와, 분위기 봐. 비 엄청 오네, 진짜. 와, 하나도 안 보여.
와.
가시죠. 들어가서 파밍이라도 하시죠.
막 또 있어. 뭐야?
뭔 소리야?
야, 존나 쏘는데 뭐야, 이거?
다리? 와, 이거 뭐 엄청나네.
아, 저 멀리, 멀리, 멀리. 내 앞쪽이야.
벽으로 붙을게요.
어디? 어, 뭐야?
뭐야, 누가 쐈어?
얘 죽었어.
쓰레기 컨테이너 있는데 아까 우리 있었던데 거기 사람 있어요.
내가 뛰어가지고 오른쪽으로 들어갈 테니까 캐사원이 이쪽에 저 있는 데서 벽으로 붙어서 제가 뛰어가지고 반대쪽으로 갈 테니까 어디 계세요?
예, 예. 뛰어요.
튀었을 것 같아.
아, 네.
어, 뭐야? 아,
어디서 죽었어?
아, 아, 젠장.
다 죽었어?
아, 다 죽었어. 야, 제일 이렇게 잘 써.
쏘니까 좋더라고요.
아, 또 비 개판이네, 이것도.
거의 3090일 거야. 여기서 가치는 3090.
어, 뭐야. 쏜다. 옥상에, 옥상에.
빽빽빽빽빽빽. 옥상이요?
옥상, 그러니까 옥상 잡으면 된다니까요. 옥상에 되게 많아요.
잡았다.
어, 잡았다.
어,
태성이 잡았다.
뭐야. 이 쥐? 아, 건물 아닌가 본데?
인데요?
잘 보면 옥상, 2층 뭐 이런 데 있어요.
아, 씨.
건물 아닌 것 같은데?
예, 건물,
위인가?
발소리가, 뒤에! 잡았다.
오케이.
캐사건이 퀘스트 깨주셨는지 봐봐요.
멋있다.
볼 수 있어요. 실시간.
어디서? 어, 앞에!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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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누가 나 섰어. <laughs> 둘 다 죽었어요, 우리?
으, 나 죽었어.